사이다무비툰.
내 이름은 진현진, 남편 한진상과 둘이서 살고 있다. 친정이 레스토랑을 경영하고 있고 나도 거기서 일을 하고 있다. 내 위로 두 살 많은 언니는 요리를 담당하고 있는데 언니는 레스토랑을 이어받기 위해 해외에서 본격적으로 요리를 배우고 막 귀국했다. 부모님 레스토랑은 언니가 물려받는 게 기정사실이었기 때문에 나는 실력을 갖춘 후에 독립해서 내 가게를 여는 게 꿈이었다. 하지만 남편은 내가 적당히 시간이나 때우러 친정 가게에 왔다 갔다만 한다며 한심하다고 비난했다. 제대로 된 직장에 들어가서 풀타임으로 일하라고 자꾸 뭐라고 해서 요즘 고민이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고급 외제차를 타고 집으로 왔다. 당신 이 외제차 뭐야? 뭐긴 뭐야. 내 돈 내산한 내 차지. 샀어? 상의 한마디 없이? 네 돈으로 사는 것도 아닌데 내가 왜 상의를 해. 이 차 나 혼자 타는 거 아니니까 너도 얼른 직장 잡아서 할부금이나 보탤 생각해. 차는 자기 마음대로 사놓고 할부금 운운하면서 일하라고 전보다 몇 배로 더 난리를 쳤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갑자기 출장을 가게 돼서 자고 온다는 연락이 왔다. 그래서 나는 밤부터 아침까지 레스토랑 주방에서 식재료 준비를 하기로 했다. 평소에는 아빠가 혼자서 하는 일이지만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나한테 맡기고 아빠는 쉬시라고 했다. 사전 준비를 시작한 지 세 시간 경과, 시계는 새벽 두 시를 가리켰다. 갑자기 주차장 쪽에서 불빛이 반짝했고 뭐지 싶어서 주차장 쪽을 내다봤더니 자동차 한 대가 주차되어 있었다. 무단주차 금지라는 간판을 무시한 사람이 누군지 보려고 밖으로 나갔는데 주차장에 있는 차는 남편 차였다. 나를 데리러 온 건가? 의아해하면서 다가가자 차 안에서는 남녀의 에로틱한 소리가. 출장이라고 뻥치고 여기가 어디라고 와서 불륜 짓거리를. 화가 난 나는 주방에 가서 프라이팬을 들고 다시 나왔다. 그리고 조심조심 차 옆으로 가서 들고 있던 프라이팬을 있는 힘껏 후려쳤다. 금쪽 같은 자기 차에 충격음이 전달되자 놀란 남편이 바로 튀어나왔다. 바지는 입지도 않고 반 벌거숭이 꼴로 나와서는 자기 애마에 흠집이 난 걸 보더니 열이 받아서 나한테 미친 듯이 소리 지르며 화를 냈다. 야! 너 미쳤어? 방금 뽑은 내 새 차에 무슨 짓이야 이게! 미친 건 내가 아니라 당신이지. 여기가 어딘 줄 몰라? 바지 벗고 뭐 하는 짓이야? 차 안에서 바지를 입고 나온 남편은 정식으로 다시 화를 내면서 자동차 수리비를 청구하겠다고 했다. 얼마든지 대신 불른 위자료가 먼저라고 따지자 천박한 입을 닫았다. 나는 여전히 화가 났고 대체 어떤 여자를 여기로 데려왔는지 꼭 얼굴을 봐야 할 것 같아서 남편의 저지를 무릅쓰고 조수석으로 향했다. 조수석에는 뜻밖의 인물이 친언니 진자가 있었다.
말도 안 돼. 언니랑 진상 씨가 두 사람 언제부터야? 현진아, 그런 거 아니야. 뭐가 그런 게 아니야? 내가 현장을 다 목격했는데 그런 말이 통할 것 같아? 미안해, 정말. 엄마 아빠한테는 말하지 말아줘. 언니는 자동차 수리비는 자기가 대신 낼 테니 부모님한테만은 비밀로 해달라고 무릎까지 꿇고 빌었다. 용서 못해. 이건 언니가 빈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야. 진상 씨하고 앞으로 다시는 안 만날게. 약속해. 정말이야. 제발 부탁해. 늦었어. 그런 약속이 지금 소용이 있다고 생각해? 너랑 나랑 둘도 없는 자매잖아. 내 말 한 번만 믿어줘. 엄마 아빠가 알면 얼마나 충격받겠어. 너도 엄마 아빠가 충격받는 거 싫잖아. 그렇게 부모님 생각하는 사람이 애초에 이런 짓을 왜 저질러? 나를 배신한 남편과 언니는 절대 용서가 안 됐지만 부모님까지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고민 끝에 남편과 언니의 불륜은 불문하기로 했다. 그 후 집으로 돌아와 이혼 문제를 고민하고 있는 나한테 남편이 정말 어이없는 말을 지껄였다. 내가 없으면 어차피 넌 혼자서 생활할 돈도 없고 이혼은 널 위해서 안 하는 게 좋아. 뭐? 둥치자고. 너 돈 한 푼 안 벌고 매일 빈둥거린 거랑 바람 딱 한 번 피운 거랑. 이혼은 내가 결정할 거니까 닥치고 잠자코 있어. 이혼은 아무나 해? 그럴 주제도 안 되면서. 괜히 세게 나오지 말고 말 가려서 해. 남편은 반성도 부끄러움도 없이 오히려 더 잘난 척을 하며 나를 무시했다. 자기 객관화가 제로 상태인 남편을 보니 오만정이 한꺼번에 다 떨어져 나갔고 당분간 친정에 가 있겠다고 하고 이혼 준비를 시작했다. 남편은 내가 레스토랑에서 열심히 수련 중인 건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친정에 가겠다고 하자 너 지금 반항하냐? 라면서 내가 나가든 말든 크게 신경도 안 썼다. 나는 부모님께 이혼 의사를 전달하고 변호사를 고용해서 남편한테 위자료를 청구하기로 했다. 이혼 사유는 남편의 불륜이라고 했지만 상대가 언니라는 말은 차마 하지 못했다. 그리고 며칠 후 가게에 두고 온 물건이 있어서 찾으러 갔는데 아무도 없는 가게 안에서 불빛이 새어나왔다. 부모님은 퇴근하셨고 수상적인 느낌이 든 나는 조심스럽게 뒷문으로 들어가서 동정을 살폈다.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가자 주방 쪽에서 남편과 언니의 목소리가 이혼은 무슨 이혼? 잠깐 저러다 말겠지. 친정 간다고 괜히 쇼하는 거야. 아무튼 엄마 아빠한테 말 못하게 단속 잘하라고. 부모님 귀에 들어가면 이 레스토랑 내가 못 갖는단 말이야. 알았으니까 얼른 옷이나 벗어. 하여간 성질은 급해서. 두 사람의 대화를 엿들은 나는 주저없이 부모님께 전화를 했다. 부모님이 레스토랑에 도착한 후 같이 주방으로 들어갔다. 주방에는 알몸으로 합체 중인 남편과 언니가. 그 모습을 본 부모님은 기겁을 했다.
너희들 여기서 뭐하는 짓거리야? 더구나 주방은 내 성역이야. 감히 내 성역을 더럽혀? 친자야, 한서방! 두 사람 이게 무슨 망측한 꼴인가? 엄마, 아빠 잘못했어요. 저도 그럴 만한 사정이... 언니는 부모님께 울면서 빌었다. 하지만 그걸로 용서받을 일도 아니었고 부모님은 두 사람을 무릎 꿇린 후 자초지종을 말하라고 했다. 언니가 우리 집에 놀러왔던 날 남편이 언니 연락처를 물었고 그 뒤로 두 사람이 따로 만나왔다고 실토했다. 남편은 잠시 흔들렸을 뿐 작정하고 불륜관계를 맺은 건 아니라는 말 같지도 않은 변명을 늘어놨다. 게다가 이혼할 생각도 없다고. 하지만 부모님은 남편의 말을 단칼에 자르고 당장 이혼하라고 못을 박았다. 엄마는 언니의 패륜적 행동에 큰 충격을 받았는지 분노하며 통곡했다. 그런 엄마를 본 언니는 잘못했다고 싹싹 빌었다. 엄마, 내가 잘못했어. 한 번만 용서해줘. 사과는 내가 아니라 현진이한테. 여기서 가장 상처받은 사람은 내가 아니라 현진이야. 어디 남자가 없어서 동생 남편을 정신 나간 건. 현진아, 미안. 다신 안 만날 거니까 믿어달라고 하더니 두 번이나 날 배신했어. 오늘부터 나한테 언니는 없어. 꼴도 보기 싫으니까 내 눈앞에서 꺼져. 그러지 마, 현진아. 나 진짜 진짜 안 만날 거야. 언니가 나라면 그 말을 믿겠어? 나와 언니를 지켜보던 부모님은 그 자리에서 언니는 자식도 아니라면서 다시는 집에 올 생각도 말라고 절연을 선언했다. 집에서 쫓겨나게 되자 언니는 다리에 힘이 풀렸는지 바닥에 쓰러져서 꿈쩍도 안 했다. 언니는 곧바로 가게에서 쫓겨났고 초췌한 모습으로 터덜터덜 어디론가 걸어갔다. 집에 가자 남편은 자기는 이혼할 생각이 없다며 나한테 생각을 돌리라고 했다. 나도 경제력이 있다. 왜냐면 레스토랑에서 꾸준히 일하고 있었으니까 라고 하자 남편이 급 당황했다. 뭐? 너 전업주부잖아. 가게 나가는 건 알았지만 잠깐 가서 도와준 거잖아. 월급도 받았었어? 언젠간 독립할 생각으로 실현하면서 당연히 월급도 받았어. 그리고 당신 월급만으로 생활비가 충당될 거라고 생각했어? 난 하루라도 빨리 이혼하고 싶으니까 당신도 어서 사인해. 바람 한 번 피운 게 이럴 일이야? 너 진짜 이혼하고 싶어? 당연한 거 아니야? 친언니랑 바람 피운 남편을 누가 용서해? 위자료도 제대로 청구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 야, 무슨 위자료야? 내가 그럴 돈이 어디 있어? 그럴 돈이 있으면 차 할부금부터 내지. 돈은 네가 알아서 마련해. 내가 그것까지 고민해줄 필요는 없잖아? 난 친정으로 갈 거고 빨리 사인해서 서류 접수시켜. 가긴 어딜 가? 내 얘기 아직 안 끝났어. 나는 더 이상 할 얘기 없어. 잘 있어. 현진아! 그 뒤 남편으로부터 몇 번이나 연락이 왔지만 깨끗하게 무시했다. 나는 예정대로 남편과 언니에게 위자료를 청구했다. 언니는 위자료를 청구받자 경제적으로 힘들어졌고 그러자 남편과 싸움이 일어나면서 결국 욕하며 헤어졌다.
남편과 끝장이 난 후에도 돌아갈 집도 자신의 미래도 사라졌다는 걸 깨닫고 현타가 오자 남편을 원망했고 분풀이로 남편의 고급차를 습격했다. 남편이 자고 있는 한밤중에 주차장에 들어와 자동차를 박살냈는데 남편이 경찰에 신고, 언니는 주거침입 및 기물파손죄로 경찰에 체포됐다. 나와 부모님은 막 나가는 언니와 두 번 다시 얽히고 싶지 않았다. 남편은 차도 망가지고 집 대출금도 못 갚아서 결국 낡은 아파트로 이사한 후 초라하게 살고 있다. 이혼 후 남편에게 남은 것은 폐차 처분된 자동차 할부금과 위자료 지불을 위해 빌린 대출금 상환뿐이었다. 나는 부모님 레스토랑에서 일하면서 혼자 살 집을 마련하고 독립해서 잘 살고 있다. 레스토랑은 내가 물려받게 됐고 부모님과 함께 열심히 경영해볼 생각이다. 요리는 나의 동경의 대상이었고 앞으로도 계속 요리 인생을 걸어갈 수 있다는 건 더 없는 행복이다. 이런 나의 뜻을 받아들여준 부모님께 깊이 감사드리면서 레스토랑의 발전을 위해 이 한 몸 바치리라 다짐해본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